안녕하세요. 그림동네 일요미술산책 진행을 맡은 임영옥입니다. 6월의 마지막 주 휴일 저녁이네요. 우연히 본 기억이 납니다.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카페가 있더라고요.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상대를 찾는 것도 쉽지 않죠. 어느 누군가의 말을 잠시라도 귀담아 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그림동네 일요미술 산책에서 보여드리는 그림과 사진, 오브제 작품들과 여러분들도 대화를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참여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6월 27일 일요일 저녁 그림동네 일요미술 산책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내일 고향으로 가는데 바다는 못 간다. 먼 시골에서 이곳에 온 후 제 아무리 몸부림쳐도 바다는 그대로 제자리 걸음. 나는 내일 고향으로 가는데 바다는 못 간다. 이생진 시인의 고향이라는 시입니다. 바다는 고향이 바다가 아닐까요? 탄생도 그곳이고 살아서도 그곳이고 죽어서도 그곳이며 다시 부활해도 그곳 바다일 테니까요. 구본용의 동해 연작 시리즈 13번째 그림입니다. 재질은 유화이고 크기는 4호 F입니다. 작품명은 동해 13입니다.
봄이 가면 남쪽 나라 눈물꽃 피네. 보리피리 불면 보리꽃 피고 까마귀 울어대면 감자꽃 피더니 봄은 가고 남쪽 나라 눈물꽃 피네. 눈물꽃 지고 나면 무슨 꽃 필까? 종다리 솟아날면 장다리꽃 피고 눈물바람 불어대면 진달래꽃 피는데 눈물꽃 지고 나면 무슨 꽃 필까? 눈물꽃은 모래꽃, 남쪽 나라 꽃. 눈물꽃 씨앗 하나 총 맞아 죽어 봄이 가면 남쪽 나라 눈물꽃 피네. 절절함이 사무치는 정호승 시인의 눈물꽃입니다. 한 사내가 사무치고 한에 겨워 인정사정 없이 북을 치고 있습니다. 거친 북소리가 들리는 듯하지요. 이별의 정한을, 사랑의 아픔을 두드려 날리고 있습니다.
구본영의 오브제 작품입니다. 재질은 붓과 도기로 만든 공예품이고 크기는 가로 세로 38cm입니다. 작품명은 눈물꽃입니다. 집중하고 있는 사람을 담은 유건종님의 사진입니다. 집중하고 있는 사람은 아름답지요. 저 사람에게 언제 슬픔이 있었나, 언제 어려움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영혼은 가벼운 날갯짓인 양 한껏 고양됩니다. 어떤 규칙도 방해도 없습니다. 단지 거리낌 없는 감정의 분출만이 있을 뿐이지요. 예술 행위는 오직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고 행복의 진정한 자극제이며 인생을 아주 풍요롭게 한다고 합니다. 유건종님, 저희 그림동네 일요미술 산책에 또 한 분의 승무원으로 오르신 걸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크기는 16에 20알이고 작품 제목은 집중입니다.
일곱 난장이와 여인 시리즈 두 번째 오브제 작품입니다. 조금은 생뚱맞아 보이는 여인과 일곱 난장이들의 묘한 조화네요. 작가는 무엇을 말하고 싶어 하는지 궁금합니다. 유화 그림이 있는 오브제 작품입니다. 그림은 유화이고 일곱 난장이는 합성수지입니다. 크기는 가로 62cm, 세로 48cm입니다. 작품명은 일곱 난장이와 여인 2입니다.
신랄한 크로키가 아주 흥미롭습니다. 노랑과 빨강 그리고 슬쩍 깔린 보라색이 경쾌한 붓놀림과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화가 정진욱님은 평생을 그림 그리는 일에 종사해 왔습니다. 그림을 보면서 그의 시니컬한 미소가 떠오릅니다. 정진욱님의 유화이고 크기는 10호 F입니다. 작품명은 누드 습작입니다. 삶이 무거운 날은 그곳에 가보자. 와르르르 내게로 몰려오는 거친 파도가 살아있는 바다.
나 대신 거칠게 울어주고 소리쳐 화내주고 미친 듯 달려주는 하얀 포말들이 끝없이 몰아쳐주는 그 바다는 알고 있으리라. 위로하는 방법도 용기 내는 방법도 사랑하는 방법도 모두 내 안에 있음을 그 바다는 철썩 철썩 가슴을 치며 가르쳐 주리라. 어느 누군가 이렇게 시를 지었습니다. 며칠 전 다녀온 주문진의 일렁이는 파도입니다. 궂은 날씨 탓에 일출은 못 봤지만 밤새도록 출렁이는 파도 소리에 잠을 설쳐도 행복한 하루였답니다. 이명옥 제 사진입니다. 크기는 16에 20알이고 작품명은 주문진의 아침 1입니다.
이제는 홀로 밥을 먹지 않게 하소서. 이제는 홀로 울지 않게 하소서. 길이 끝난 곳에 다시 길을 열어주시고 때로는 조그만 술집, 희미한 등불 곁에서 추위에 떨게 하소서. 밝음의 어둠과 깨끗함의 더러움과 배부름의 배고픔을 알게 하시고 아름다움의 추함과 희망의 절망과 기쁨의 슬픔을 알게 하시고 이제는 사랑하는 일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 리어카를 끌고 스스로 밥이 되어 길을 기다리는 자의 새벽이 되게 하소서. 정호승 시인의 새벽기도 전문입니다. 인간은 원래가 외로운 존재라고 했습니다. 고독하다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사랑하는 일을 두려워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어느 누구에게나 새벽은 공평하게 옵니다. 외롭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의 새벽이었으면, 그런 세상이면 참 좋겠습니다. 구본영의 유화이고 크기는 변형 30호입니다. 작품명은 그대의 새벽을 위하여입니다.
이번 주도 준비한 작품들을 모두 보셨습니다. 11달 동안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어렵고 힘든 시기에 잘 견디어 왔듯이 마무리 잘 하시고 녹음 푸르른 7월을 가슴 깊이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7월 첫 주 휴일 저녁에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이명옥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